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대전의 딸 김소연 변호사입니다. 전국에서 오신 귀한 애국 시민 여러분, 초일류 경제도시 대전에 오신 것을 다시 한번 뜨겁게 환영합니다. 구호도 하고 싶고 하고 싶은 거 많은데요. 네, 제가 할, 할, 할 수 있는 것을 해보겠습니다. 애국 시민 여러분, 저는 오늘 많은 말씀을 드리고 싶지만 무엇보다 우리 대통령께서 계몽령을 통해 반드시 확인하고자 했던 대한민국 선거 시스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자, 우리 대전 옆 동네 충남 부여 선관위에서 이천이십 년에 있었던 일 혹시 기억하십니까? 네, 개표, 개표 현장에서 있었던 일입니다. 투표지 분류기를 한번 돌렸더니 기호 일 번 박수현이 기호 이 번 정진석을 몇십 표 이기는 것으로 나왔습니다. 그런데 이것을 목격한 이상하다 생각한 애국 시민 개표 참관인께서 다시 돌려라 했더니 다시 돌려봤더니 개표 결과가 바뀌었습니다. 여러분 알고 계세요? 자, 그 결과는 다들 아시다시피 일 등, 이 등 바뀌었고 우리는 그 애국 시민께서 문제 해결한 덕분에 정진석 후보를 당선시켰습니다. 선관위 직원은 현장에서 이렇게 개표, 현, 개표 상황이 바뀐 것을 보고 이미 출력된 개표 상황표를 찢어라 해가지고 현장에서 찢었습니다. 여러분 그 영상 보신 적 있으십니까? 자, 개표 현장에서 선관위 위원장의 허가도 없이 종이를 찢었습니다. 여러분들, 여러분의 투표지일 수도 있는 그 종이를 마음대로 찢었습니다. 여러분 이게 대한민국 선거판에서 일어난 일입니다. 투표지 분류기에 똑같은 표를 넣고 똑같이 돌렸는데 결과가 다르게 나온다. 여러분 이런 개표 시스템 믿을 수 있습니까? 저와 함께 애국 청년 그리고 대한민국의 소신 있는 언론인들께서 함께 발견한 선거 부정의 명확한 증거입니다. 여러분 사전선거 투표지 큐알코드 보셨죠? 사전선거 해보신 분 많으실 텐데 사전선거 하러 가면 어떻게 하죠? 신분증을 갖다 주면 스캔하고 통합선거인 명부랑 연-, 연동시킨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? 저절로 투표지가 출력돼서 나옵니다. 그리고 그 안에 큐알코드가 찍혀 있는데 그 큐알코드랑 본인의 신분증 그리고 투표 결과는 선관위에 모두 데이터로 수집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들 이번에 헌법재판소에서 대통령 변호인단께서 투표 결과 통합선거인 명부 오픈하시오, 서버 까시오 했는데 헌법재판소가 어떻게 했죠?
왜 기각시켰을까요? 자, 선거 부정 명확히 증거이고, 그리고 우리 대한민국 선거에서 비밀투표와 선거의 무결성은 이미 깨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. 우리 대통령께서 이렇게 온몸으로 옥고를 치르면서 여러분들께 호소하고자 했던 계몽령의 첫 번째 주제는 무엇입니까? 민주주의의 꽃인 대한민국 선거 부정 밝히라는 것입니다. 맞습니까? 우리 애국 시민들께서 대통령께서 이렇게 계몽령을 하셨는데 중간에 포기하실 것입니까? 윤석열을 지키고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다 같이 지킵시다. 감사합니다.
이번 소식도 유익하셨나요? 매일신문 구독하기로 더욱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